저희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가 어, 팔십육 년도 그때 왔을 때는 진짜 활성화가 됐고 모든 전국의 그 이런 그 신발 장사 하신 분들이 다 일로 다 오셨어요. 그때는 뭐 엄청났었죠, 이쪽이. 이천 년도 초부터 이제 중국 물량이 조금씩 들어오다가 이제 차츰 많이 들어오면서 수제화라는 자체가 지금 명분을 잃어가고 있는 거죠, 이제.
그 작업실 같이 쓰는 친구랑 커피를 마시러 돌아다니다가 염천교 있는 쪽에 구두 공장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, 저는.
잘 몰랐어요.
네, 사실은.
예.
네.
당신의 구두는 침체된 염천교 수제화 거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일환으로서 시작된 프로젝트입니다. 예, 염천교 수제화 거리는 백 년 가까이 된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최초의 수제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관심을 잘 받지 못하면서 점차 낙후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런 상황에서 지역의 어떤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, 지역 재생을 하기 위한 한 방법으로서 당신의 구두라는 것을 저희 기획하게 됐고요. 예전부터 계속 활동하시던 장인분들, 상인분들은 계시지만 또 젊은 디자이너가 없던 상황이었어요. 저희가 장인분들과 디자이너를 연결시켜가지고 새로운 염천교만의 어, 디자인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것을 시민들께 선물해주는 어떤 그 프로그램으로 이제 기획했습니다.
저희 엄마가 좋은 신발을 사드려도 일할 때는 불편하니까 옛날 그 신발을 신고 계세요.
음.
그래서 항상 보면 안타까웠죠. 근데 너무 예쁜 구두를 신게 돼서, 수제화를 신게 돼서 너무 <laughs> 기뻐요.
음. 예. 예.
<laughs> 사실 되게 되게 올드할 줄 알았거든요. 수제화라 그래서. 그리고 장인분들도 연세가 있으시고 하셔서.
음.
근데 되게 세련돼서 깜짝 놀랐어요.
디자이너 분들이라 이제 뭐 세련되고 감각 있고 그에 맞춰서 뭐 좋은 디자인 갖다가 이제 그 이제 뭐 완전히 자부심이 느끼지죠, 우리도.
이걸로 인해서 염천교가 뭔가 좀 새로운 바람이 분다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이런 일은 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먼저 시민분들 한 분, 두 분 더 이제 염천교 수제화 거리를 이제 인식하게 된 것에 대해서 또 나름대로 성과라고 생각하고요. 그런데 그보다 더 염천교 수제화 거리에 계시는 장인분들 그리고 상인분들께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성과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
아, 모든 서울 시민들이 염천교를 찾아주시면 더 고맙겠고, 여기 저희 뭐 여기 지하에 있지만은 저희는 이제 특수화를 많이 하니까 좀 알려줬으면 좋겠고, 오시면은 뭐 편안하게 <laughs> 그 편한 신발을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가 임무잖아요.